되겠죠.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순복음 행복교회를 이처럼 축복하시고 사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기에 모인 모두에게 엄청난 복을 내려주시고 이 마지막 때 모두가 다 사명 잘 감당하고 머리에 머리가 되는 귀한 아버지 축복 가운데 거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심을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참석한 모두에게 엄청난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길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제목은 말세의 현상들. 근데 오늘의 설교 말씀은 좀 교육적인 설교가 될 것 같아요.
아멘.
예, 먼저 성경 속 지도자의 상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수님 섬김의 지도자입니다. 아브라함 확신의 지도자입니다.
아멘.
요셉 비전의 지도자, 모세 용기와 결단 열정의 지도자, 다윗 통치 군사 분야의 지도자, 여호수아 믿음의 지도자, 갈렙 자신감을 주는 지도자, 사무엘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 느헤미야 깨끗한 지도자, 이사야 개혁의 지도자, 다니엘 영적 절개의 지도자.
네.
아멘.
예. 오늘날은 참 바쁜 시대이죠. 격동의 시대이죠. 그리고 또 충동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건들, 사고가 <laughs> 일어나는 시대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천재지변이 일어난 시대입니다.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뜬금없는, 터무니없는 사건들이 많이 일어난 천재지변의 모든 세계적인 현상, 말세적인 현상의 사건이 일어나는 시대입니다.
음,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워진다는, 가깝다는 증표이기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지금 다 줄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엄청난 큰 사건들이었습니다. 어떤 사건들이었냐? 이러한 사건들, 무슨 사건들이었냐? 그 당시에 망대가 무너졌어요. 예수님 시대에 18명이 죽었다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 당시에는. 오늘날은 별거 아니지만 오늘날은 뭐 몇백 명, 몇천 명도 죽으니까. 근데 그 큰 사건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은 많은 사람들이 말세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세에 고통당하는 때가 될 것이라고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말한 말세의 현상들이 불행하게도 지구촌의 구석구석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양심의 타락, 첫 번째 양심의 타락.
아멘.
우리는 양심이 순수하고 맑고 깨끗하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양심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양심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아멘.
본문에 바울이 지적한 모두가 양심의 타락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현상 가운데 자기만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지금 오늘날 시대에 전부 너무 이기적이잖아요. 계산적이고 너무 자기만을 사랑한단 말이에요. 우린 이런 것에서 벗어나야 돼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돼요.
아멘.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고 할렐루야.
아멘.
하늘로부터 받아고 누리고 나누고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 개인주의와 자기만의 중심적인 사회가 되어서 자신과 깊이 관련된 것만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자기만을 사랑하다가 파멸한 사람이 성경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가인은 자기만을 사랑하다가 동생 아벨을 죽였고 인류 역사를 피로 점철되게 했고, 에서는 자기 배만을 채우려 하다가 동생 야곱에게 장자권 축복권을 빼앗겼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만을 사랑하며 사치와 호화의 극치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 사치가 지나치면 안 돼요. 어? 그것도 자기 생활의 분수에 맞추어서 어느 정도 모양을 내야지. 물론 하나밖에 없는 자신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자신을 사랑함으로 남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만 이기적으로 사랑한다는 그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까딱 잘못하면은 가인과 에서같이 된다 이겁니다. 돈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돈을 잘 다스려야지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돼요.
아멘.
돈의 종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멘.
오늘날 황금만능주의 시대로 돈 자체를 우상화시키고 있어요. 돈 때문에 살인사건, 부정부패, 부동산 투기, 불공정한 거래, 유괴 여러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두 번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 팔찌를 이제는 제가 안 끼고 다닐 겁니다. <laughs> 아니 우리 남편 박 목사님이 선물로 생일 선물로 해줬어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끼고 다니는데 다음에는 이제
잊어버리셨나?
아멘.
식사케이크나 끼고 다닐까 합니다. <laughs> 일찍이 돈에 눈이 먼 아간이라든가 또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라든가 이들은 비참한 죽음으로 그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고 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실상 돈이란 삶 속에 필요 불가결한 겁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 세상은 돈이 피 같은 돈이에요. 돈 없이는 못 살아요.
아멘.
생명보다도 세상 살아가자면은 오히려 더 돈이 귀중할 때가 많습니다. 병원에서도 돈 없으면 안 받아주잖아요. 그 정도로 돈이 우리 살아가는 데 엄청나게 귀한 겁니다. 그리고 남을 준다는 것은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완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세상과 나는 간곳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믿음에 굳게 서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나는 그렇게 못해, 나는 그렇게 못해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뭐 하나님 건데 뭐 못하긴 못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죽으면 죽었지 뭐 까짓 거 뭐 하고 그냥 주게 되면 주는 거지.
말을 제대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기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말을 옮기기 제대로 가짜로.
저는 엄청나게 하나님한테 시련과 고통, 연단 여러 가지 받아봤기 때문에 하나님 두려운 걸 압니다. 제가 하나님 거 겁납니다.
아멘.
하나님 거 겁나요. 하나님이 하라면 해야 돼요.
네.
하나님 거지 뭐 내 건가 하나님 뜻대로 안 하다가는 괜히 하나님 왜 혼난단 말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돈, 돈, 돈 하다가 믿음에서 떠나고 죄를 범하고 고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성도는 돈에 얽매이지 말고 크든 작든 감사하며 자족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초가집 상칸에 살면 어떻습니까?
네.
잠 세 번, 밥 세 끼 먹고 잠잘 자리 있고 따뜻한 방에 잠자면 되는 겁니다. 옷 입고 다니는 거면 됩니다.
아멘.
물론 뭐 대걸 같은 궁궐집에 사면 좋겠지요. 그렇지만은 내 있는 형편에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아멘.
아멘.
감사 찬송을 드린 겁니다.
아멘.
길가에 장미꽃, 그 감사하잖아요.
다
어? 내가
아멘.
감사하지.
아멘.
건강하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아멘.
어? 그래서 작은가 교만, 자고 난무하고 화목지 못하고 싸움 이런 거 안 된다 이거예요.
아멘.
화목해야 되고
마귀가 대적을
아멘.
사랑해야 되고 평화로워야 되고
때는
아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합시다. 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회는 어떻습니까? 성냥갑 같이 생긴 네모난 밀폐된 삭막한 아파트에서 살다 보니까 인정이 메마를 때가 많습니다. 모두가 다 자기 중심적이 되는 겁니다. 사소한 일에도 걸핏하면은 목숨을 걸고 싸우고 이웃에 대하여서도 너무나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이익과 상관이 없으면은 앞집에 강도가 들어와도 뒷집에 불이 나도 길에 사람이 죽어가도 그냥 지나쳐 버린다 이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그렇게 무정해요.
무관심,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어? 도둑이 들어왔을 때는 불이야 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도둑이야 그러면 아무도 안 나와요. 도둑이 들어왔을 때 반드시 불이야 해야 됩니다.
네.
알았죠? 네.
이야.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막 다 빼먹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이러한 사회는 누가 순화하고 잠재우겠습니까? 바로 저와 우리 모두 믿음인 겁니다. 주님이신 겁니다.
아멘.
양심을 바르게 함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경건의 상실.
아멘.
경건의 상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적으로 외적으로 경건해야 돼요. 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요.
아멘.
그렇다 해서 너무 거룩거룩하면 또 거룩막에 사로잡히는 수가 있어요.
솔직해야 돼요. 진실해야 되고. 진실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모든 거 필요 적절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주여.
말세에는 쾌락을 사랑함으로 경건의 능력이 없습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참된 경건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사랑하는 참되고 순결한 양심과 주로서 존경과 죽는 것보다 하나님의 법을 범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생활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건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이루어지고 유지되며 말씀의 성취를 위해 순종하는 생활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 경건치 못한 사람들은 물로 심판했으며 소돔 고모라 시대에는 불로 심판을 당했습니다.
아멘.
경건한 믿음을 가진 노아, 롯의 가족 외에는 실상 경건치 못한 불과 유황불로 멸망해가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무슨 미련이 남아서 누가 뒤를 돌아다 봤어요? 롯의 부인이 뒤돌아봤잖아요.
네.
뭐가 됐어요? 소금 기둥이 됐잖아요.
소금기둥.
예.
예.
그래서 이 물로 수장되기도 하고 노아 시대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시대는 불로 다 타 죽어버리고,
아멘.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불,
황금 만능주의와 더불어 음란, 퇴폐, 향락 문화가 변장하는 쾌락주의에 깊이 물들어 있습니다.
불이.
여기서 싹 벗어나야 돼요.
아멘.
나이 60, 70 되면은 뭔 놈의 음란이 생각나.
아멘.
아멘.
주여.
아멘.
<laughs> 할렐루야.
말도 안 들어요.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아멘.
어떻게 하면 주님 뜻대로 살 것인가.
주여.
아멘.
내가 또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구나.
주여.
그냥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는 진짜 하늘나라 갈 날이 가깝잖아요.
아멘.
언제라도 하나님 나라 갈
내일
아멘.
수 있도록 준비돼야 된다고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준비돼야 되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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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는 노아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경건을 지켜야 합니다.
아멘.
말세에 이러한 죄악의 자리에서 돌아서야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단호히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청결한 양심과 돈을 사랑치 말며 경건하며 교만하지 말며 자고하지 말며 부모를 공경하며 쾌락을 멀리하며 감사하며 거룩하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등등 이러한 면들이 풍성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